공동주택관리 종사자들을 위한 관리의 셰르파입니다. 자격증의 배신편에 이런 댓글이 달렸어요. 자격증의 현실을 잘 확인했어요. 첫째, 자격증 인플레이션 시대다. 둘째, 청년층은 좋은 일자리 구하기 힘들고 장년층은 베이비붐 세대가 은퇴하면서 홍수를 이룬다. 셋째, 이런 환경에서 자격증, 기관, 출판사, 학원이 풍년이다. 그럼 나는 이제 뭘 해야 할까요? 돈은 가뭄이고 시간은 풍년인데.
자격증과 관련하여 이런 얘기가 있어요.
자격증이 있어도 취업 안 돼요. 취업에서 자격증보다 더 중요한 건 경력이고 경력보다 더 중요한 건 인맥이에요. 인맥 자격증이 일 순위예요. 요즘 취업은 인맥 없으면 거의 반강제 노예 취급받으면서 일해야 해요. 자격증은 방패막이 정도밖에 안 돼요. 거짓말이 아니고 자격증보다 인맥관리가 더 중요해요. 물론 기본 실력이 있어야 하겠지만 천재적이지 않는 이상 인간관계 기술이 없으면 인정받기 힘들어요. 인성을 갈고 닦고 사회적 기술을 연마하고 모두를 소중하게 대해야 해요.
인맥의 중요성을 보여주는 조사 결과가 있어요.
천구백칠십삼 년 미국의 사회학자 마크 그레노베티 교수는 수백 명의 전문직 종사자와 기술자에게 취업 경로를 물어봤는데 광고나 헤드헌터를 통한 경우보다 개인 인맥을 통한 구직이 세 배나 많았어요. 특히 좋은 일자리 대부분은 개인적인 연구를 통한 거였어요. 취업 정보 제공자 중 자주 만나는 사이는 십칠 점 칠 퍼센트에 불과했고 팔십 퍼센트 이상이 가끔 만나거나 어쩌다 한번 보는 사이였어요. 가족이나 동창과 같은 강한 연결보다 어쩌다 한번 보는 사이에 약한 연결이 많았어요. 당연히 강한 연결이 취업에 큰 도움이 될 것 같지만 의외로 약한 연결이 더 영향력이 있음을 알 수 있어요. 친한 사람들은 성향이 비슷해서 결국 노는 물이 비슷해요. 오히려 조금 관계가 멀어도 다른 네트워크에 있는 사람이 다양한 정보를 제공해요. 주목할 점은 느슨한 연결이 또 다른 연결을 낳아 그 파급 효과가 엄청나다는 거예요.
미국 드라마 더 굿 와이프에 나오는 이야기예요.
주인공 얼리셔는 잘나가던 검사인 남편 피터가 창녀 스캔들과 부정 의혹으로 구속되면서 다시 변호사 일을 시작해요. 남편은 힘든 법정 싸움 끝에 무혐의로 풀려난 후 주 검사장에 출마하려고 정치 캠페인을 준비해요. 그런데 이때 얼리셔는 회사 경영 사정이 어려워져서 퇴출될 위기에 봉착해요. 젊은 입사 동기 경쟁자와의 경쟁에서 밀린 걸 감지하고 얼리셔는 사장을 찾아가요.
제가 진 건가요?
경제학과가 이 정도인 적이 없어요.
저는 열심히 했는데 충분하지 않다면 더 열심히 할게요. 바라는 걸 말씀해 주세요. 저는 이 자리를 잃고 싶지 않아요.
여태껏 그 이름과 인맥을 이용한 걸 꺼려왔잖아요.
제가 인맥을 활용하길 바라시는 거예요?
일을 원하면 그래야죠.
절박한 얼리셔는 남편의 정치 캠페인 참모를 만나요.
회사에서 신입 직원과 경쟁 중인데 제가 해고될까 봐 걱정이에요. 도와주세요.
제가 그를 고용했다가 해고할게요. 높은 연봉을 제시해서 불렀다가 해고하는 건 간단해요.
그런 방법은 원치 않아요.
알았습니다. 제가 아는 회사들을 접촉해보죠. 좋은 법률 회사라면 거기로 사건 의뢰를 바꾸려는 데가 있을 거예요.
고마워요.
결국 얼리셔는 남편 인맥을 통해 회사 고객을 유치했어요. 그러나 그것도 공짜는 없어요. 얼리셔는 본래 남편 정치 캠페인에 부정적이었는데 현실과 타협하여 남편 정치 캠페인에 동참하기로 했어요. 인맥이란 이렇듯 give and take의 원리가 포함되어 있어요. 인맥을 쌓으려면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끊임없는 공을 들여야 해요. 도움을 받으려면 도움을 줘야 하는 거예요.
뭐 경험자의 말이에요.
자격증과 학벌도 중요한데 제일 중요한 건 인맥이에요. 능력이 없어도 인맥이 좋으면 인맥발로 어디든 좋은 데 들어갈 수 있어요. 우리 회사 보존팀에 인맥으로 들어온 사람이 있는데 다들 자격증이 있는데 그만 자격증이 없어요. 아직까지 우리나라는 학연, 지연, 인맥을 자격증 이상으로 보는 곳이 많아요. 어쩔 수 없어요. 젊을 때 공부도 열심히 해야겠지만 밖에서 사람을 많이 만나야 해요. 요즘 조기축구팀에도 은근히 고학력의 좋은 직업 출신들 많아요. 이런 사람들은 진짜 도움이 많이 될 거예요.
인맥도 관리해야 한다고 해요.
인맥 관리라는 표현이 마치 필요에 의한 사람 관리라는 이기적 생존 수단 같아요. 더군다나 인맥을 당장 필요한 것을 쉽게 구할 수 있는 마법의 묘약으로 착각하는 경우가 많아요. 이런 생각으로 인맥을 쌓는다면 그 부작용으로 인맥 쌓기에 정작 필요한 인내심이 쉽게 고갈돼요. 인맥을 계산적인 관점에서 따지면 당장 자기에게 마법의 묘약을 제공하지 못하는 사람을 경시하고 쉽게 관계를 정리해버리는 경솔함을 저질러요. 인맥이 금맥의 역할을 할 때는 언제일까요? 우리가 너무 힘들어서 그 고민을 풀어놓고 조언을 구하면서 답답함을 풀 수 있는 상대가 절실할 때예요.
그럼 가장 이상적인 인맥은 어떤 사람일까요?
내가 필요할 때 자신의 손해를 감수해서라도 나를 도와줄 수 있는 사람이에요. 손해를 볼 줄 아는 사람은 웬만한 자존감과 긍정적 사고를 갖지 않고서는 그런 마음 씀씀이를 가질 수 없어요. 인맥도 공들여 가꾸어야 할 대상이에요. 인맥을 금맥으로 만들려면 부단히 정성과 노력을 기울여야 해요. 사람마다 생각하는 필요 인맥의 양은 다 다를 거예요. 의외로 우리는 인맥의 대상을 고를 때 생각보다 적극적이지 못하고 수동적이에요. 우리는 대부분 나에게 쉽게 시간을 내주고 편하게 만나주는 사람을 만나는데 인맥에 대하여 좀 더 적극적일 필요가 있어요. 우리가 인맥이 필요한 이유는 혼자가 아닌 더불어 살아가는 세상에 살고 있기 때문이에요.
인맥은 사회생활에 필요한 금맥인 거예요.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